아까 인터뷰에서 보니까 연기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다, 박열이.
네네.
그런 말씀하셨는데 사실입니까?
어 어떻게 보면 사실이라고 볼 수 있죠.
그건 진짜 사실이야.
그건 정말
네.
어디 장담 여기 너 가만히 있어.
사실이에요.
진짜 사실이야.
저희가 말하겠습니다.
깜짝 놀랐어.
<laughs> 말씀하세요, 희서 씨.
아, 저는 촬영, 테스트 촬영에 보면서 그냥 분장실에 들어가자마자 못 알아봤거든요. 그래서 어, 분명 이제훈 씨라고 그랬는데 <laughs> 누구지? <laughs> 이랬었는데 테스트, 예, 테스트 촬영부터 그 박열의 모습이 너무 잘 녹아 있었고 이제 첫 촬영에 저희가 처음 만나는 신이었거든요.
다른 이제훈 씨인가 보다. 예.
근데 그 어떤 박열이 갖고 있는 그 카리스마 같은 것 때문에 사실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 동거합시다 조금 더 적극적이고 어, 조금 더 강력하게 말했어야 됐는데 기에 좀 눌려가지고 <laughs> 제가 원하는 만큼 후미코스러운 어떤 그 강력함을 내지 못했을 정도였는데 음, 전체적으로 촬영은 끝나고 제가 오빠한테 얘기했거든요.
그 박력 때문에
저는 사실 파수꾼을 영화관에서 보고 이제훈의 팬이 됐고 어, 그 후로 많은 작품을 하셨지만 저는 사실 아직도 파수꾼이 제일 좋았었다. 그런데 지금은 아니다. 이젠 박열의 이제훈이다.
박열이다.
라고 얘기했어요.
아니 그 첫날 첫 촬영 첫날 첫 촬영에 어떤 씬이냐면은
고맙다.
예.
가네코 후미코가 어, 박열의 개새끼 이것이 시를 읽고 어, 이, 이, 이 시를 읽고 감동 감화 받아서 박열이 나타나니까 대뜸 우리 동거합시다 그런다고.
시라고 먼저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그 시에 반해서
어, 그렇지. 근데 이게 영화적으로 설득력이 없어요. 그래서 시나리오 쓰면서도 매 고민했어. 어떻게 여자가 처음 본 남자한테 보자마자 동거합시다. 그러면 그렇다고 이걸 앞에 뭐 둘이 관계가 있었던 거를 막 이렇게 멜로 감정을 넣어주면은 이게 공갈이 되잖아. 거짓말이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우리가 고증에 충실하기 위해 이게 고증이 얼마나 잘 됐냐면은 한 구십 퍼센트 고증이에요, 이 영화가. 그러니까 고증대로 했어. 했는데 이제 다들 이제 편집본 볼 거 아니에요. 아니 어떻게 둘이 남녀가 만나가지고 썸도 안 타고 바로 동거가 들어가? 이거 드라마가 너무 점프하는 거 아니야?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그 염려가 많았어요.
그럴 수 있죠. 예.
나중에 영화 보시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근데 이게 사실이야. 어떻게?
고증에 의해서 예.
거짓말 고증이니까 기록에 다 있어요. 음.
그만큼 운명의 상대를 만난 거고 진취적인 여성인 거죠.
그렇다고 이 후미코가 박열한테 한눈에 반한 것도 아니야.
아, 또 그렇습니까?
그렇지. 왜 동거서약에 나오거든. 우리는 동지로서 동거한다. 끝내 끝내줘.
또 같은 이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.
어.
아.
사실 이제 시를 보고
동지로서 동거한다. 남녀로서 동거한다가 아니야.
저희 죄송한데 희서 씨 말씀 좀 하시면 안 될까요?
아, 아, <laughs>
예, 감독님. 예. 예.